안녕하십니까. 어두워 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합니다. 스가랴 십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그날에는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이 떠날 것이라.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이 이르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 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아멘. 탐 스테이플턴이라는 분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Messianic Jew인데 end times prophecy dot com에 들어가시면 이분에 대한 information과 여러 가지 설교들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분의 주장에 의하면 스가랴 십사 장과 계시록 십구 장에서 이십이 장의 사이에 나오는 내용들이 거의 동일하다, 이런 주장을 합니다. 제가 비교를 한번 해보았어요. 먼저 스가랴 십사 장입니다. 스가랴 십사 장은 End of End Times, 마지막 때 중에서도 마지막 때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재림 직전과 재림 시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날에, 그죠? 마지막 때죠. 이 절 말씀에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리니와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또 삼 절 말씀에 그때 여호와께서 나가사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의 전쟁의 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하나님이 전쟁을 허용하셨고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셔서 이방 나라를 친다는 겁니다. 사 절 말씀에 예수님의 재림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오 절 말씀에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르리라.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왕 웃시야 때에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하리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아멘. 하나님이 임한다는 표현은 예수님의 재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잖아요. Then the Lord my God will come and all the holy ones with him. 모든 거룩한 천사들과 거룩한 자들과 함께 하나님이 임하시는 모습을, 예수님의 재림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계시록 십구 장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재림과 어린 양의 혼인잔치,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의 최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구 절 말씀 보게 되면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건너뛰어서 이제 십구 절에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졌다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지막 때의 대심판이죠. 그리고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심판의 모습입니다. 스가랴 십사 장입니다. 다시 돌아와서 본문에 End of End Time인데 이것을 이천 년 기독교 역사와 대조해서 천년 왕국을 이야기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 보면은 그날에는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이 떠날 것이라. In that day there will be no light. The luminary, luminaries will dwindle. 광명한 것들, 해와 달과 별들 같은 것들이 떠날 것이라. 이제는 사라진다는 겁니다. 더 이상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칠 절 말씀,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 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It will come about that at evening time there will be light. 저물어 갈 때에 빛이 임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임하시는 때의 특징입니다. 팔 절 말씀에 그날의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온 땅이 아라바같이 되되, 여기서 평지같이 된다는 겁니다. 온 땅이 게바에서 예루살렘 남쪽 림몬까지 이를 것이며 예루살렘이 높이 들려 그 본처에 들리리니 베냐민 문에서부터 천문자리와 성모퉁이 문까지 또 하나넬 망대에서부터 왕의 포도주 짜는 곳까지라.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한 모든 사방팔방이 다 낮아질 것이고 예루살렘만 우뚝 솟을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한 현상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천년왕국 시대에. 계시록 이십삼, 이십 장에 보게 되면은 천년왕국과 마지막 전쟁 그리고 대심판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 보게 되면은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이것은 상당히 특이한 표현입니다. 예수님이 오셨으면 끝났을 것 같은데 거기에서 이어지는 표현인데 천년 동안 왕노릇 하는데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부활의 첫째 부활이 돼요. 그리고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머지 죽은 자들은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받지 아니하고 죽은 자들은 천년이 찰 때까지는 아직 살아나지 못합니다. 이것이 순서에 있어서 밀리는 것이죠. 상당히 재미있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칠 년 말, 칠 절 말씀 보게 되면은 천년이 참에 사탄이 그 옥에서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니라. 천년왕국이 지난 다음에 왜 전쟁이 있을까요? 예수님이 오셨으면 끝났을 텐데 이런 의문을 가지고 다음으로 나가봅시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들을 태워버리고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그래서 건너뛰어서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이라 곧 불못이라. 이것은 영원한 형벌입니다. 지옥불입니다. 이제 다시 스가랴 십사 장으로 와보면은 어, 천년왕국에 대한 묘사와 비슷한 것이 나옵니다. 이것을 저는 하나님의 편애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나라들에게 짓밟혔지 않습니까? 지금 거의 이천 년간 짓밟히고 있습니다. 그 시대가 지금 끝나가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하나님이 이제 시대를 바꾸고 있습니다. 천년왕국 시대가 되게 되면 사람이 그 가운데서 살며 십일 절 말씀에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리니 예루살렘이 평안히 거하리 서리로다. 예루살렘을 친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내리실 재앙은 이러하니, 예루살렘을 친 백성에게 하나님이 오셔서 전쟁을 승리하시고 하나님이 임하셨으면 끝나야 되는데 아직 남아있는 게 있어요. 그것은 재앙을 내리신다는 겁니다. 곧 섰을 때에 그들의 살이 썩으며 그들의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으며 그들의 혀가 입속에서 썩을 것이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시리니 피차 손으로 붙잡으며 피차 손을 들어 칠 것이며 유다도 예루살렘에서 싸우리니 이때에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보화 곧 금, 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모여질 것이요. 또 말과 노새와 낙타와 나귀와 그 진에 있는 모든 가축에게 미칠 재앙도 그 재앙과 같으리라.
가축에게까지 재앙을 내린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치러왔던 모든 이방 족속들에게 내릴 재앙들입니다. People live will live in it. 십일 절 말씀에 사람이 그 가운데서 살며라고 했죠. And there will be no longer be a curse. 이제 저주가 없다고 했고, For Jerusalem will dwell in security. 예루살렘은 평안히 거할 수 있게 된다. 이것이 천년왕국의 특징입니다. 이것은 예루살렘에 일어날 일들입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새 예루살렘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스가랴 십사 장 육 절에서 칠 절의 말씀, 오늘 본문 말씀과 굉장히 흡사합니다. 완성된 천국의 모습이죠. 그것은 어떻게 전개되느냐 하면, 특별히 구 절 말씀 보게 되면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 성은 해나 달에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스가랴 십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과 흡사한 구절입니다. 그날에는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이 떠날 것이라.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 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완성된 천국의 모습입니다. 이것은 천년왕국이라기보다는 완성된 천국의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스가랴 십사 장으로 다시 넘어가서 이스라엘의 영적인 대부흥과 천년왕국에 대해서 어떻게 묘사하고 있을까? 물론 이 구절 자체에서 천년왕국이라는 직접적인 암시는 없습니다만은 천년왕국으로 보지 않는다면 또 하나의 문제에 부닥칩니다. 보세요. 십육 절 말씀. 예루살렘을 치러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으면 끝이 나면 되는데 아직 뭔가 또 남아있어요. 뭐가 남아있습니까? 이방 나라들이, 특히 예루살렘을 치러왔던 이방 나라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초막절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희한하지 않습니까? 십칠 절 말씀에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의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않는답니다.
만일 애굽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에는 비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이방 나라들의 사람을 치시는 재앙을 그에게 내리실 것이라. 이제 재앙이 임한다는 거예요. 초막절을 안 지키러 오면. 애굽 사람이나 이방 나라 사람이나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가 받을 벌이 그러하니라. 그날에는 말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모든 것이 다 성결하다는 거예요. 이십일 절 말씀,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 드리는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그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궁극적인 이스라엘의 성결을 이야기합니다. 완전한 이스라엘의 영적인 회복입니다. 천국에서 이루어진다고 보기보다는 천년왕국의 모습을 말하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계시록 이십이 장으로 넘어가 보면은 대심판 후에 천국에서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것은 대조적인 것이죠. 스가랴 십사 장에서 천년왕국에 대한 묘사가 주를 이루면서 부분적으로 영원한 천국을 이야기했다면은 여기서는 계시록 이십이 장은 궁극적으로 일어날 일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생명수의 강 일 절 말씀, 그리고 이 절 말씀에는 생명나무, 그리고 오 절 말씀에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아멘. 이 영원한 세세토록 왕노릇하는 것과 천년왕국에서 천년 동안 왕노릇하는 것은 차이가 있습니다. 기한이 있고 없고의 차이죠. 어두울 갈대에 빛이 있으리로다. 이것이 재림의 특징인데 재림의 시기에 대한 것과 휴거에 관련된 성경 구절들을 잠시 살펴보게 된다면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이 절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일 절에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리듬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리듬을 당할 것이라 했습니다. 이것이 휴거의 모습입니다.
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을 보게 되면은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여기서 세세토록 왕노릇 한다 했습니다. 영원한 것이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에 그날 환난 후에 라고 했습니다. 환난 후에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But immediately after the tribulation of those days. 환난 후에 일어나는 재림을 이야기합니다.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환난 후에 예수님의 재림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는 것이 전반적인 성경의 서포트를 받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찬물도 순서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휴거하는 것과 재림 시대에 하나님 앞에 들림받는 것도 순서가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져서 주님을 영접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송은근 목사님이 올려놨던 article을 보게 되면은 요한계시록이 어려웠던 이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마틴 루터나 존 칼빈이 해석을 잘 못했을 정도로 어려웠다는 것인데, 그렇지만은 어, 하나님은 어지러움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라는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삼 절에 근거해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God is not the author of confusion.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우리를 헷갈리게 하기 위해서 요한계시록을 쓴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 그것이 우리의 숙제들이죠. 어떤 해석자들은 요한계시록이 다음과 같은 일곱 개의 병행법적인, 병행법적인 구조로 쓰여졌다고 봅니다. 그것을 다 나열하지는 않겠습니다. 이렇게 나누어 봤는데 상당히 일리가 있고 공감이 가는 부분이 많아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하나의 문제점은 천년왕국에, 천년왕국에 대한 문제점이 생기게 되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리스도의 재림이 천년왕국이 있은 이후에 있을 것으로 보게 되는데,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 있, 있는 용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저는 그게 동의하지 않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크리스찬 투데이의 이대훈 기자가 올린 글에 보니까 역사적 전천년주의 국제학술대회가 열린 것을 보았습니다. 덴버 신학교의 정성욱 박사가 세계 복음주의 신학계에서의 역사적 전천년주의의 현황을 발표를 했습니다. 저는 역사적 전천년주의를 지지하고 있어요. 백 퍼센트라기보다는 거기에 상당한 일리가 있다고 저는 보고, 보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 하면 역사적 전천년주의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 천년 전 재림입니다. 천년 전 재림. 천년왕국이 있기 전에 재림을 해서 또 재림이 있고 난 다음에 천년왕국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그 후에 마지막 심판이 오는 것이죠. 천년왕국이 있고 나서. 이것이 역자, 역사적인 전천년주의인데 어, 개혁주의 신학자들 가운데서 많은 의견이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저는 이 입장을 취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모든 케이오스, 많은 의견들이 오면서 또 유튜브라든가 오늘날 인터넷이 발달되어서 여러 가지 의견들이 나오는 가운데 오늘 본문 말씀처럼 어두워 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하는 말씀이 상당히 희망적이고 하나님이 오시는 재림의 시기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우리가 항상 염두에 두어야 될 말씀이 아닌가. 세상은 어두워가지만은 그때에 빛이 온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재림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태도를 지니고 살아야 될까 이렇게 생각한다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에게 말씀하옵소서. 제가 못하면 우리 아이에게라도 하게 하옵소서. 사무엘상 삼 장 일 절과 십 절에 보게 되면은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Now the boy Samuel was ministering to the Lord before Eli. 엘리 제사장을 섬기고 있을 때의 아이 사무엘입니다. And word from the Lord was rare in those days. 하나님의 말씀이 굉장히 드물었고 임하는 것이, 그리고 visions were infrequent. 자주 하나님의 이상이 나타나지 못했습니다. 엘리 제사장은 자기 자녀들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고 영적으로 상당히 어두워지게 되었습니다. 몸도 둔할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상당히 둔감해지게 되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린 사무엘을 부릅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이 쫓아가서 엘리 제사장에게 네, 부르셨습니까? 엘리 제사장이 나 너 안 불렀다.
또 누워있는데 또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예요. 사무엘아. 또 쫓아갔어요. 엘리 제사장에게. 주인님, 저에게 저를 부르셨습니까? No, I didn't call you. 난 너를 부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가서 누웠는데 그때 이제 엘리 제사장이 다시 부르면 하나님이신 거니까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라고 대답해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이제 사무엘이 누웠는데 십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Speak, for your servant is listening. 얼마나 아름다운 이야기입니까? 저에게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놀라운 체험입니다. 내게도 주소서 내가 복을 받기 원하네. 오 내 주여 주소서. 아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순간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말씀을 듣는 축복을 누리다가 마지막에는 주님의 음성 영원토록 듣는 축복을 누리는 자로 발견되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들입니다. 그러나 어두워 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는 마지막 때의 특징을 스가랴서를 통하여서 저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영적으로 어두워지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암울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많은 지식이 난무하지만 무엇이 진리인지를 판단하기 힘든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친히 말씀해 주셔서 아이 사무엘이 주님께 반응했던 것처럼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그런 심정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축복 마음껏 누리면서 주님 오실 때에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영접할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